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정우부동산 랜드에서는 광주광역시 서구 금호동에 있는 상가 건축용 토지 매매를 안내드리겠습니다. 부동산의 위치는 광주광역시 서구 금호동 진흥 더블파크 아파트 정문으로 가는 진입도로 십 미터 도로에 접해져 있는 상가용 나대지 매매를 안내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아파트 단지가 진흥 더블파크 아파트 부근이 되겠으며 이곳에 십 미터 도로에 접해져 있고 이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되어 있는 그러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곳에는 현재는 지목이 공장용지로 되어 있어서 이곳에서 가구를 제작하는 조립식 창고 건축물이 되어 있지만은 여러분께서 이 토지를 구입하셔서 오피스텔, 복합상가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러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 토지는 매매가가 다소 비싸다는 느낌을 받을 수도 있지만 이곳 지역에서 이러한 대형 평수를 구입하기가 어려운 그러한 위치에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토지의 타원형 부분들이 해당 토지가 되겠으며 중심부가 되겠습니다. 이어서 상세한 내용들을 도면과 더불어서 여러분들에게 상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는 사진이 그 토지의 지형도가 되겠으며 적색 라인 안쪽이 되겠습니다. 보시는 도면이 그 토지의 지적도가 되겠으며 도로에 접해져 있는 모습과 양쪽에는 종교시설이 접해져 있습니다. 현안 지적도의 설명도가 되겠습니다. 해당 토지가 되겠고 우측에는 성당이 존재해 있으며 우쪽에는 교회 예배당이 되어 있고 앞쪽에는 아파트 단지가 되어 있고 빨간 십 미터 도로 화살표 진행 방향이 되겠습니다. 십 미터 도로의 아파트 진입도로에 그런 이 차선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진흥 더블파크 아파트 단지의 정문의 그러한 환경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용도 지역은 도시지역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 되겠으며 유치원 때문에 교육 상대 보호구역이 되겠고 비행안정 육 구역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해당 토지의 전경도를 여러 각도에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창고 공장 건축물이 되겠으며 지금 절반 정도에는 빈 땅으로 되어 있는 그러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창고를 활용하셔도 되겠고 아니면 이곳을 쓸어버리고 다시 신축 건축을 행해도 될 수 있는 그러한 위치가 되겠으며 좌우에는 지금 교회당과 천주교 성당이 존치해 있는 그러한 환경의 위치가 되겠습니다. 부동산의 개요를 말씀드렸습니다. 부지는 이백구십구 평, 지목은 공장용지가 되겠고 현재 가구 제조공장, 조립식 공장으로 건축되어 있으며 예, 건축 면적은 육십 평, 구조는 경량 철파이프조, 철골파이프 트러스위 조립식 판넬 지붕식으로 되어 있으며 준공일은 천구백구십칠 년 십이월 삼십일로 되어 있습니다. 본토지는 광주 서구 금호동 금화로에서 로렌시아 아파트, 이지더원 아파트 지나서 진흥 더블파크 아파트 진입도로 십 미터 도로에 접해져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현재 이 부동산은 휴업 중인 공장 부동산이 되겠으며 추천 용도는 신축상가, 주택 및 오피스텔 또는 창고 등 기타 용도로 적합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부동산의 위치는 금호동 아파트 단지 입구의 종교시설용지 사이에 있는 토지로서 서구 중심권에 위치한 토지가 되겠으며 매매 시 즉시 명도가 가능하겠습니다. 부동산의 매매 가격은 이십육억 구천만 원으로서 평당 구백만 원 상당이 되겠으며 공시지가는 이백칠십삼만 오천원으로 되어 있는 토지를 구입하셔서 여러분께서 상업용, 어, 건축물을 축조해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차가운 날씨 가운데서도 저희 정우부동산랜드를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도 보다 나은 부동산 정보로 여러분을 찾아뵐 것을 다짐하며 나가실 때는 꼭 잊지 마시고 구독 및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희 부동산이 발전하는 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아무쪼록 환절기 건강 유의하시고 건강하시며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